안녕하세요. 리뷰하는남자, 견적 짜주는 남자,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입니다. 조립 컴퓨터 구매 시 눈탱이 바가지 안 당하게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부탁드리고요. 조군은 깨끗하고 투명한 견적으로 양컴의 양실장님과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눈탱이 바가지 걱정하지 마시고요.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오늘 해드릴 분은요, 이 아지태님이세요. 아지태님. 이분을 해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그냥 130만원 견적 정도의 윈도우 빼고 모니터 빼고 그냥 말 그대로 본체만 구입을 하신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격은 130만원대고 윈도우 구입 안하고 모니터도 구입 안하고요. 저장 매체는 SSD, 그리고 여자친구가 사용할 거라 감성도 성능도 둘 다 잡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고사양 게임은 오버워치를 진행을 하셨어요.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지금 봤는데 역시 그래픽카드가 너무 비쌉니다. 그래픽카드가 너무 비싸서 가격이 너무 안 맞아. 그래도 최대한, 왜 그러냐면은 IT 상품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필요할 때 사는 게 답이에요. 왜냐면은 신제품은 언제나 출시되기 마련이고요. 이런 상황이 언제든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타이밍으로 사야 되는 거, 필요할 때 사는 게 맞는 거예요. 필요할 때. 가격이 비싸더라도 필요할 때 사서 쓰는 게 맞는 거예요. 왜? 사시고 나면은 굳이 이쪽 시장을 쳐다보지가 않거든요. 맞는 말이죠. 업자가 아닌 이상. 내가 컴퓨터를 구입을 해야 돼요. 근데 구입했어. 그러면 구입할, 이제 다른 걸 쳐다도 안 봐. i9이 나오면 뭐 할 거예요? 이미 나는 컴퓨터 샀는데. 그죠? 그래서 그 컴퓨터 쪽 관련으로는 사고 사는 게 필요할 때 사라라는 게 답이에요. 필요할 때 사라. 아, 좀 있으면은 20세대 나와서 그래픽카드가 더 좋아질 텐데, 아, 조금 지나면 인텔 i9 나온다고 해서 더 좋아질 텐데, 아, 좀 있으면 평생 못 써요. 평생. 타이밍이란 소리도 있고요. 언제나 컴퓨터는 필요할 때 사는 거를 추천드려요. 자, 그렇게 해서 전체적 설명 한번 해볼게요. 130만원이고요. 이 인텔 코어 CPU에 i5 7세대 7500으로 가도 충분한 사양이에요. 7500으로 가게 되면은 가격은 10만원 정도가 차이가 나요. 그래서 12만원 정도 빠진 120만원 정도에 구입을 하실 거라면 여기서 CPU만, 말 그대로 CPU만 i5 500이든 7600으로 가면 좋고요. 지금은 일부러 가격대를 130 맞추는 거였는데 전체적으로 그래픽카드 때문이라도 줄여야 되겠다 싶으시면은 i5로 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인텔 제가 짠 견적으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인텔 CPU 7700이고요. 4코어 8thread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속도는 3.6이고요. 7700K하고는 0.6의 차이가 좀 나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제품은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방금 뭘 생각했냐면 7700 갈 바엔 7700K 가는 게 좋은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7700K는요 4만원이든 5만원이든 더 비싸요. 돈이 비싸질수록 성능이 좋아지는 건 맞는데 우리는 그런 걸 다 할 수가 없잖아요. 성능이 좋은 거 알면은 1080 가는 것도 맞는 거죠. 그죠? 근데 우리는 돈이 딱 견적가에 맞게끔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만족하고 구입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7700으로 들어갔고요. 메인보드는 B250 박격포 MSI 제품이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검정색 제품이라 많이 추천들을 해드리고 있고, 이 스틸아머라는 부분이 이제 그래픽카드 지지대 역할을 좀 대충은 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받침대가 있어야 되는 제품들은 70급 이상부터는 좀 필요하고, 그 이하는요, 이 스틸아머, 그러니까 휘어지지 않게끔 쇠 부분에 지지대가 있는데 그것만 있어도 충분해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스틸아머가 있는 부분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히트 싱크라든가 CPU phase 부분이라든가 여러가지 부분에 있어서 탄탄한 제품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괜찮고, DDR4 램 4개가 총 4개가 구성되기 때문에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시는데 용이한 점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제품이고 7세대 전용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메모리는 잠깐만요. 나 녹화 중이에요. 잘 거예요? 알았어요. 오빠 5분 있다 전화 줄게요. 미안해. 자, 메모리는요, 게일 DDR4램이고요. 검정색 방열판에 화이트 LED를 넣어서요. 전체적으로 감성을 좀 추가를 시켜달라던 말이 걸려서 램을 추가를 시켰어요. 램을 추가시키면은 하나가 추가되는 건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뭐랄까 좀 감성적인 느낌이 좀 나요. LED가 많이 달려있으면 많이 달려있을수록 그런 게 좀 있기 때문에, 그쵸. 그리고 SSD는 240 WD 제품이고요. 10만원짜리 가성비 좋은 제품이고, 그래픽카드는 조탁 AMP, 그냥 깔끔한 걸로 들어갔어요. 깔끔한 거, 그러니까 최대한 싸고 공신력 있는 브랜드 있는 대로 들어갔는데, 개인적으로는 1060 가는 것보다 지금 현재 상태로는 그냥 100 Ti 가는 게 좋다고 봐요. Ti 가고 나중에 가격 많이 싸지면 간다고 보면 돼요. 왜 그러냐면 지금 오버워치만 하실 거면요 1050 Ti도 괜찮아요. 1050 Ti도 괜찮아서 개인적으로는 1050 Ti니까 이 제품 가고 7700K 가고 해가지고 하는 게 난 전체적으로 깔끔하다고 봐요. 개인적으로 1060보다는 그렇게 가는 게 깔끔하다고 보거든요. 왜 그러냐면 전체 그냥 오버워치만 할 용도니까 오버워치에서 최대한 싸게 맞추고, 그 다음에 나중에, 지금 현재는 너무 거품이 심하니까 나중에 조금 더 그래픽카드만 업그레이드 하면 되는 거니까, 말 그대로 그래픽카드 새로 나왔어요. 걔만 사다가 끼면 끝이야. 그렇게 해주고 싶어요 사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7700K 최대한. 그러면 CPU 끝판왕, 여기 얘도 메인보드 가성비도 좋고 메모리 좋죠. 그래픽카드는 TI로 들어가서 18만원이지만 오버워치라든가 다 돌아가요. 제품, 게임군들 다 돌아가요. 옵션은 타협은 해야겠지만 중간 옵에서 상호 왔다 갔다 가능하게 됩니다. 근데 가격은 얼마예요? 112만원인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 제품 가지고서 나중에 구매를 하게 나중에 돈을 좀 모아가지고 30만원짜리 2세대 22세대 나오잖아요. 응? 그러면은 그래픽카드 20, 2060, 2060, 2070 그거를 딱 갖다 낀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그래픽카드 이제 거기서 날아다니는 거지. 다른 거 업그레이드 할 필요 없고 그래픽카드만 업그레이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TI를 넣었어요. 일단. 자, 그리고 케이스는 L530으로 진행했고, 제품 얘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앞쪽에 2개, 위쪽에 2개, 뒤쪽에 하나, 총 5개 제품 쿨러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따로 쿨러 구입하시거나 그런 거 없이 이것만 구입하시면 강화유리 들어가 있는 케이스를 구매하신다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게 깔끔하게 LED 색깔 맞춰서 램이랑 CPU 쿨러랑 같이 조화롭게 해놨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확인하면 좋을 것 같고, 파워는 하이퍼 K 600W 플러스 스탠다드 인증받은 제품이고요. 600W로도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이렇게 진행하면은 될 것 같아요. 가격은 112만원 정도 나왔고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1060 3기가를 갈 바에 40만원 주고 1060 3기가 갈 바에요. 차라리 그냥 1050 Ti 가시고요. 나중에 돈 모아서 2060을 사시든 2070 사시는 게 더 개이득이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마무리를 해드릴 거고요. 난 그래도 비싸도 1060을 가야겠다라고 하신다면 아까 봤던 40만원짜리 AMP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무리할게요. 제 견적은 저에게는 정답입니다. 거리에 100명이 있으면 100개의 생각과 100개의 세상이 있다 했습니다. 고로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겁니다. 제가 쓴다고 생각하고 견적을 짜드렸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양콩 콜라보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봐요. 사랑합니다. 뿅.